빨리 하시네.
와, 저거 어렵지 않아요?
운동에 푹 빠졌다는 박지훈님. 한 번 시작하면요, 2시간은 기본이고요. 하루가 멀다 하고 헬스장에 출석 체크하는 헬스 중독이라고 합니다.
체대생 같아 지금. 그리고 뭐 보시다시피 여기가 운동방이에요. 그래서 많이 해서 여기가 찢어졌어요.
아, 집에다가 저걸 걸어놨구나.
방에 들어오시면 뭐 여기 복근 운동기구
야, 저걸로 다 되지, 복근. 홈트를 위한 방을 따로 마련할 정도로 운동에 진심이라는데요.
하고 있는 방이고요. 집에 있는 땀복 세트고요.
땀복을 입고
그리고
저거 입고 하는 거예요.
하시는구나.
예, 쫙쫙 빼는 겁니다.
운동할 때 쓰는 장갑. 땀복을 입으면 이게 확실히 땀이 잘 나요.
땀복 투혼도 마다하지 않은 찐 운동 마니아.
사이드 이렇게 하고.
여름엔 이 조합으로 땀 쫙 뺀다고 합니다. 빡센 운동으로 다져진 지훈님의 몸, 과연 어떨까요? 궁금해요?
네!
자, 과연? 오! 아니, 야야야야!
어머머머, 어머!
오! 아니, 이 얼굴에 이런 뭐 반칙 아니에요?
남자라구나.
<laughs> 팬들 사이에서는 이런 지훈님의 몸을 표현하는 사자성어가 있다고 합니다.
남자라구나.
사자성어?
바로 넓어 얇허.
넓어, 얇어?
전문가를 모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요 과목인데, 자, 이게 무슨 뜻이냐?
자, 1타 강사입니다.
넓은 어깨, 얇은 허리.
<laughs>
아.
넓어 얇어의 기준은, 자, 박지훈입니다. 자, 박지훈입니다.
어머머머머.
박지훈이에요. 네.
대한민국 남성 평균 어깨 넓이가 43cm 정도인데 지훈님 어깨 도대체 몇 센치인가요?
53, 4 정도라고 합니다.
53, 4?
53, 4. 한번 일어나 보세요. 한번 뒤에 한번 돌아보실래요? 역삼각형이 어떻게 나오는지.
와.
자, 이 느낌인 거야. 이거 봐. 어깨, 이거 봐봐.
오, 진짜 넓으시구나.
지훈이 어깨처럼 좀 넓어지는 운동 좀 가능한 거 있습니까?
비법.
무거운 무게로 안 해요. 제가 이제 아무래도 키가 작다 보니까 이렇게 하면 좀 몸이 안 이뻐지더라고요.
그거 그렇게 하더라. 그게 좋대.
그래서
1타 강사 지훈입니다.
사이드 레터럴이라고 하는 자세인데요.
네.
어깨에 네, 여기를 중심으로 이제 하는 운동입니다.
네. 아, 그쪽을
들어보시면서 조정을 해보시면 여기 그 딱 자극이 오는 부분이 있어요.
있어. 예.
여기, 여기, 여기.
네, 그래서 여기를 이제 계속 자극을 느끼시면서 승모근에 최대한 힘이 들어가지 않게끔, 네, 어깨만 쓰면서, 네,
어깨에만 딱 어우, 맛있어. 아, 맛있네.
전문 용어로는 이제 개입한다 그러죠.
그죠?
아. <laughs>
자극이 안 오시면 누르면서, 네, 좀 이렇게 각도를 찾아가시면서 하면 조금 더 한쪽씩.
다들 좀 제대로 하고 있습니까? 미주 제대로 하고 있어요, 지금?
저 완전 제대로.
네, 어깨만 쓰면서, 네,
어깨에만 딱 맛있어. 아, 맛있네.
전문 용어로는 이제 개입한다 그러죠.
쫙쫙 박히죠?
네. 저는
어디 운동?
어깨 넓으면 안 되고 좀 저는 이제
밸런스, 네.
저는
밸런스를 위해서, 예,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
밸런스를 위해서.
어깨 하면 안 돼요. 네, 죄송합니다.
예, 여러 가지로.
그래서 뒤로.
오케이.
네.
<laughs>